이젤의 모든 것을 파헤칩니다. 가성비 끝판왕 이젤들을 모아 활용법을 알아봅니다. 5위입니다. 알루미늄과 철제의 견고함이 돋보이는 이젤 SE 200 본체완제품 3% 할인된 64,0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거치대로 작품 활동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스탠드 이젤 게시판으로 공간을 멋지게 연출해보세요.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리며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멋진 공간을 완성하세요. 3위입니다. 120cm 넉넉한 나무 이젤로 학교, 학원, 전시회 어디든 멋지게. 그림, 액자, 화판을 위한 튼튼한 받침대로 작품을 더욱 돋보이게 하세요. 26,000원으로 훌륭한 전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나무 이젤 중형, 단돈 5,900원에 만나보세요. 이젤이 필요하셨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훌륭한 가격으로 작품 활동을 시작하거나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우드 디자인의 다재다능한 이젤. 단체 수업을 위한 넉넉한 사이즈에 책상으로도 활용 가능해요. 지금 25%